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선생입니다. 바로 영상 시작할 거고요. 오늘의 종목 레이크머티리얼즈입니다. 어, 그동안 레이크머티리얼즈는요, 단기간 강한 상승 이후 현재는 이십일선을 이탈하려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 종가로 이십일선을 이탈한다면 만 칠천 원까지 단기 급락이 나올 수 있고요. 자, 반대로 종가로 이십일선 지지가 돼준다면 전고점 돌파하는 상승 나올 수가 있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레이크머티리얼즈의 향후 전망과 정확한 타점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어, 일단은요, 레이크머티리얼즈 제가 굉장히 영상에서 많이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인데요. 제가 중요 패턴 몇 가지를 알려드렸는데 기억나시나요? 어, 레이크머티리얼즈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는 패턴, 우리 여러분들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네, 사월달 차트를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볼 텐데, 자, 첫 번째는요, 상승이 나오다가도 장대 양봉이 나와준다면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자, 이렇게 윗꼬리가 긴 캔들이 나와준다면 좋지 않은 시그널이다. 자, 세 번째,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까지 나와준다면 더더욱 좋지 않은 신호이다. 어, 네 번째 마지막입니다. 그리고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아야 된다. 자, 그래서 장대 양봉 나와주었죠. 자, 그리고 윗꼬리가 긴 캔들 나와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 나와주었기 때문에 사월 이십오일 또는 오일선 이탈하는 모습이 보여주었던 이십육일, 자, 매도해야 되는 날이었어요. 자, 그렇다면 유월달도 볼까요? 장대 양봉 나와주었고 윗꼬리가 긴 캔들까지 나와주면서, 자, 그 다음날 유월 십오일이죠. 자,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까지 나와주었는데, 자, 그렇다면 이날이 매도하는 날일까요? 네, 아닙니다. 어, 십오일 같은 경우에는요, 갭상승으로 시작을 했고 아랫꼬리가 길어졌기 때문에 시초가 이탈이 나오더라도 매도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시초가 이탈한 음봉, 자, 유월 십구일에 나와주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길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십구일이 네, 매도하는 날입니다. 어, 저는 그래서 매도하시라고 십구일에 사인을 드렸는데 그 다음날 오일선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네, 오일선 이탈이 나왔을 때라도 매도를 하셨어야 됐어요. 어, 사실 영상에서는요, 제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될 수가 없기 때문에 바로바로 사인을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타점을 바로바로 받아보고 싶다 또는 주식 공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레이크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레이크 주주 카톡방 입장 가능하시거든요. 자, 카톡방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와 함께 타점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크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요, 중요 포인트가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이십일선인데, 자, 이십일선이 지지가 되면 상승이 되고, 자, 이십일선 지지가 나오면 상승이 나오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오월 삼십일입니다. 네, 오월 삼십일. 오월 삼십일은요, 이십일선이 지지가 되면서 상승이 나와주기 시작을 했는데, 자, 오월 삼십일 수급 한번 볼까요? 네, 보시면요, 오월 삼십일부터 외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오월 삼십일 외인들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니까, 자, 이십일선을 돌파를 해주면서 강한 상승 랠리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레이크머티리얼즈 정확한 타점을 잡기 위해서 중요한 건 외국인들의 수급이 중요할 것 같아요. 어, 여러분 주식시장에서는요, 수급이 좋다, 수급이 나쁘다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는데, 자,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수를 많이 했을 경우에는 수급이 좋다라고 표현을 하고, 자, 반대로 외인들과 기관들이 매도를 많이 했을 때 수급이 나쁘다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자, 수급의 주체는 개인이 아닙니다. 자, 그런데 현재 수급을 보시면 외인들이 빠져나가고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심상치가 않아 보입니다. 제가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종가로 이십일선 이탈이 나와준다면 만 칠천 원까지 급락이 나올 수 있어요. 반대로 이십일선 종가로 지지가 되어준다면 전고점 돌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수급과 차트 분석을 하시면서 발빠른 대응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아, 사실 레이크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삼월 초부터 우리 여러분들께 몇 차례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이죠. 자, 그래서 정확한 날짜를 제가 확인을 한번 해보니까 삼월 십일입니다. 네, 삼월 십일부터 우리 여러분들께 레이크머티리얼즈 계속해서 추천을 드리면서 제가 추천드리고 난 다음에 상승이 나와 주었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릴 당시에는요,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았어요. 네, 아무도 관심 갖지 않던 이 종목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왜 추천을 드렸을까요? 네, 여러분 저는요, 소식을 먼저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엠증권사에서 팔 년 이상 재직을 했기 때문에 주위 아이알 담당자분들과 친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탐방을 통해서 빠른 정보 수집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레이크머티리얼즈 소식 역시나 들을 수가 있었고, 이러한 빠른 정보 수집으로 크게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 빠르게 잡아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렇게 나도 한번 빠른 정보와 함께 정확한 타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상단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레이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정선생 주주카톡방 초대를 해드리면서 도움 드린다고 자, 말씀을 드렸죠. 네, 그뿐만 아니라 지난주 제 계좌 잠깐 보시면 엄청난 종목이 있었는데 바로 삼부토건 백이십 퍼센트 수익 실현할 수 있었어요. 자, 여러분 제 실제 계좌가 맞습니다.
자, 그리고 크리스탈 신소재도 있었죠. 무려 이백사 퍼센트 수익 실현했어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정선생 무료 추천주라고 해서 크리스탈 신소재 보내드렸는데 한 달도 안 돼서 이백사 퍼센트 저 역시나 수익 실현할 수 있었습니다. 엄청나죠? 자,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재매수 들어갔습니다. 재매수 들어가면서 지난주에 팔십칠 퍼센트 수익 실현할 수 있었어요. 자, 이렇게 남들 아무도 관심 갖지 않을 때 저는 추천을 드리면서 정확한 매도 타점, 정확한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어, 수익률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제가 타점 잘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종목 어떤 종목이 있었냐? 지엔원 에너지 무려 이백사십삼 퍼센트 엄청나죠? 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 무료 추천 종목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 주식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잖아요. 자, 이렇게 정선생 카톡방 들어와 주시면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 추천 종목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자, 앞에서 보여드렸지만은 이백 퍼센트가 넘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시덥지 않은 종목 보내드리지 않습니다. 네, 여러분 이겁니다. 저는요, 공시가 뜨기 전에 아이알 담당자분들께 정보를 받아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과 차트 분석으로 빠르고 정확하게 타점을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주식은 정보 싸움이다 라는 말 들어보셨죠? 자, 공시가 뜨고 기사 뜨고 남들 다 할 때 매수 들어가면 자, 소용이 없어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뒤늦게 머리 꼭대기에서 매수하시고 물리시는 경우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뭐가 중요하다? 빠른 정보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정보력은요, 우리 여러분들 혼자서 알아내기가, 어, 사실상 어렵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를 통해서 이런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죠. 저는 M증권사에서 팔 년 이상 재직을 했기 때문에 아이알 담당자분들과 친분이 많아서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빠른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아드릴 수가 있어요. 자, 상단 전화번호로 궁금하신 종목명 이름 보내주시면 빠른 정보와 함께 실시간으로 타점까지 받아보실 수 있어요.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 해주실 게 있죠. 네, 맞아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셔야 되시고요. 현재 구독자 이벤트 중입니다. 네, 재능기부 목적으로 현재 무료로 초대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오랫동안 제가 받지는 못할 것 같아요. 상단 전화번호로 궁금하신 종목명 이름 보내주시면서 참여하시길 바랄게요. 네, 우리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꿈의 배터리로 불리는 큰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테마가 바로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죠. 네, 정부는 향후 오 년 안에 자, 우리나라 배터리 산업이 한국의 오 대 수출 품목에 진입을 할 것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만큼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 목표로 이천이십칠 년까지 삼천억 원 이상을 투자할 것이다 라는 계획까지 밝혔어요. 네, 정부까지 적극적으로 밀어주고 있는 테마가 바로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고체 관련주로 엮여있는 레이크머티리얼즈 역시나 굉장히 큰 상승 나올 수밖에 없어요. 네, 기회가 굉장히 많을 종목입니다. 그리고 또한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배터리 핵심 소재인 황화리튬을 고가의 원재료 없이 자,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는 특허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데, 자, 올해 자그마치 이백육십오억 원을 들이면서 생산 설비를 자, 추가적으로 완공시킬 계획이라고 하죠. 자, 이 부분 역시나 굉장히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은요, 제가 더더욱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이유가 있는데, 자, 이번 주에 제가요, 직접 레이크머티리얼즈 탐방을 다녀왔습니다. 네, 아이알 담당자분들과 미팅을 하고 왔는데, 제가 정말 긍정적인 소식을 듣고 왔어요. 현재까지는 진행 중이고 최종적인 결과가 나온 상태가 아니라서 현재까지는 주가에 영향을 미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종 결과가 나오면서 자, 공시가 나온다면 여러분 정말 크게 갈 수밖에 없어요. 네, 이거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장담을 드릴게요. 자, 무슨 정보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정선생 주주카톡방 들어오셔서 확인 가능하세요. 자, 무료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도 좋습니다. 자, 정확한 타점이 궁금하다, 타점 잡기가 어렵다, 빠른 정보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선생 주주카톡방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면서 주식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료 카톡방이 맞아요. 자, 무료가 맞기 때문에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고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이만 마무리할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